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차이와 차별에 대해서 아주 좀 중요한 성경 말씀을 공부하려고 하니까 오늘 특별히 귀를 쫑긋하게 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경 말씀은 야고보서 2장 8절과 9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여러분이 성경을 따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으뜸가는 법을 지키면 잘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사람을 차별해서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요, 여러분은 율법을 따라 범법자로 판정을 받게 됩니다. 오늘 야고보서 말씀을 가지고 차별하지 않으시는 예수님, 차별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우리 학교 다니다 보면 차별받고 이런 얘기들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을 통해서 차별은 안 되지만 그럼 차이를 어떻게 살까, 이걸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하고는 달리 누가복음 15장에 돌아온 탕자 이야기가 있어요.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의 큰 틀은 형은 아빠의 말을 잘 들어서 집에서 열심히 일하고 재산을 잘 간직하면서 일했는데, 동생은 아빠의 돈을 반을 떼어가서 흥탕망탕 다 쓰고선 가난해서 돌아온 그런 장면이에요. 그런데 아빠가 맨날 자기처럼 집에서 열심히 일하고 아빠를 도운 사람의 잔치는 안 해줬는데 돌아온 동생을 위해서는 큰 잔치를 벌여준 거예요. 그래서 형의 불만이 뭐였겠어요? 억울해. 왜 나만? 심부름같이 힘든 건 내가 다 했는데, 이런 속상한 마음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돌아온 탕자 이야기처럼 형제끼리, 자매끼리, 가족끼리 차별받고 속상한 적 있죠? 그것을 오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 첫 번째 말씀의 9절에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니까 네 이웃을 네 몸같이라고 하셨지만 바꾸어서 이렇게 해도 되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이렇게 해도 되겠죠. 나와 이웃을 차별하지 말라, 이런 뜻이에요. 10절은 어떻게 하라고요? 차별하면 어떻게 된다고? 죄래요. 근데 이 죄는 뭘까요? 죄는 나에게는 유리한데 다른 사람에게 안 좋은 것들은 되게 죄예요. 그게 뭐 시험 공부할 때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1등해서 다른 사람한테 안 좋은 것, 그래서 죄라는 뜻이 아니라 내가 어떤 이득을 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 강제로, 규칙이 아니라 정당한 경쟁이 아니라 강제로 그렇게 만드는 것을 죄라고 해요. 근데 차별은 뭐예요? 죄. 그럼 차별이 죄라는 거는 내가 어떤 이득을 보려고 다른 사람을 차별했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죄라는 뜻이에요. 차별과 차이를 생각해 보면 아주 쉬운 이야기를 하나 하면 분명히 이해될 수 있을 건데, 차별과 차이의 차이는 낮은 쪽으로 흐르냐 높은 쪽으로 흐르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예를 들어 볼게요. 한 부모님이 자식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우산장수, 한 사람은 나막신, 집신장수였어요. 우산장수는 비 와야 되잖아요. 근데 비 오는 날에는 우산장수 아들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집신장수 아들 때문에 슬퍼해요. 아, 우리 집신장수 아들은 오늘 공치겠네. 또 비가 안 오고 쨍쨍한 날은 집신 나막신 장사하는 사람들이 시트치고 오늘 대박 날 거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기쁘지 않고 날씨 좋으니까 우리 우산장수 아들이 오늘 공치겠네 하고 속상해요. 그걸 신앙적으로 잘못 해석한 사람이 있어요. 왜 바보같이 기쁘게 이쪽 생각하면 기쁘고 이쪽 생각하면 기쁜데 왜 바보같이 그러냐라고 할 수 있지만 부모님은 어디로 흘러? 낮은 쪽으로. 오늘 힘들고 장사 안 되는 그 아들 쪽으로 마음이 흘러서 비 오는 날은 집신장수 아들 생각해서 슬프고 해가 짱짱 뜬 날은 우산장수 아들 생각해서 슬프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마음을 쓰게 된 이유가 뭘까? 그거는 사랑이라는 게 낮은 쪽으로 흘러서 그래요. 그러면 이 얘기를 왜 했을까요? 이게 차별이냐 차이냐를 생각할 때 되게 중요한 기준이 돼요. 더 쉽게 얘기 한번 해볼게요. 욕심을 채울 땐 차별인데 버스에서 남자만 앉는 자리가 있어요. 이건 차별일까요? 차이일까요? 그래요. 이거는 차별이에요. 왜? 욕심을 채우는 거니까. 근데 베풀고 나눌 땐 차이예요. 다시 예를 들어 볼게요. 버스에서 노약자만 앉는 자리가 있어요. 이거는 차별이에요? 차이예요? 이건 차별이 아니죠? 노약자만 앉는 자리가 있어야 되죠. 그걸 차이라 그래요. 약하고 힘든 사람을 위한 배려는 베풀고 나눌 때는 거기에서 나는 왜 못 앉아? 라고 해서 차별받는 게 아니라 약한 사람이 더 편하게 갈 수 있도록 그 차이를 인정해 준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방금 목사님이 얘기한 대로 생각하면서 이제부터 예를 들어볼 테니까 여러분이 퀴즈로 맞춰보세요. 차별일까요? 차이일까요? 1번. 어린이도 게임 운전을 할 수 있으니까 아빠 차 운전해도 돼. 아빠 차 운전 못하게 하는 건 차별이야. 맞을까요? 틀릴까요? 네, 틀렸죠? 이건 차별이 아니라 차이죠. 자, 두 번째. 남자는 누구나 힘이 세니까 무거운 물건을 들어야 되고 여자는 누구나 힘이 약하니까 언제나 가벼운 물건을 들게 한다. 이건 차별일까요? 차이일까요?
이건 차별이에요. 왜? 약한 남자도 있고 힘센 여자도 있잖아요. 세 번째, 장애인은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왜 우리 같은 비장애인은 걸어서 가지? 그건 차별일까요? 차이일까요? 이건 차이가 맞아요. 방금처럼 우리가 차이와 차별을 생각하는 아주 중요한 기준 뭐였죠? 약한 사람, 낮은 쪽으로 사랑이 흐른다는 걸 기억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차이를 차별로 바꾸는 이유는 목사님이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내가 나만 이득 보려고 하는 그런 죄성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 우리와 예수님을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사랑하셨어요. 예수님과 우리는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차이가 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잖아요. 그런 차이가 있죠. 근데 어떻게 했다고? 똑같이 사랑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차별하지 않으신 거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과 인간인 우리를 사랑하는 방법에 차이는 있지만 차별하지 않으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 사랑은 차이는 있지만 차별은 없어요. 그러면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하나님은 똑같이 사랑해요. 차별이 없어요. 그러나 사랑하는 방법에 차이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모두 햇빛을 주시고 비를 주시고 또 은혜를 주셔요. 그래서 안 믿는 사람도 잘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은 넌 나를 안 믿어? 넌 저주받아라 이렇게 하지 않으신 거예요. 다 햇빛 주고 비 주고 은혜를 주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똑같이 사랑하셔요. 단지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의 사랑하는 방법의 차이만 있는 거죠. 결론. 그래서 성경은 내리사랑이에요. 성경은 내리사랑이라는 차이가 있는, 차별은 없지만 차이가 있는 구원론이다. 성경에는 내리사랑의 차이가 있는 구원론으로 가득해요. 여러분, 이제부터 이건 차별일까 차이일까 너무 억울해하지 말고 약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흐르는 건 아, 이건 차별한 게 아니라 그들이 약하니까 차이가 있으니까 라고 생각하고 마음 넉넉하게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차이를 존중하는 우리 한남교회 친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